아, 근데 형님한테 존나 크네요.
옷이 되게 커 보이네요, 형님.
야, 요즘 젊은 애들이 박스티 입더라 이거.
아, <laughs> 유행 따라가는 겁니까?
여자들이 박스티 좋아한다 카대. 근데 아, 나는 못 입겠더라. 부끄럽더라.
형, 제가 찍을게요.
똑바로 찍어라, 상이야.
저 카메라맨입니다.
찍새가.
예. 찍새? 혹시 웹툰 아닙니까?
광희 형 잠깐 잠깐 잠깐.
아니야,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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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유, 힘드네.
찍새는 맞니?
요즘 이거 찍을 때 삼각대 필요해요. <laughs>
와, 깝다 씨. 아, 까비.
패스 강하게! 이런 말도 해줘야 돼요, 카메라맨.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우리는 안에 사는데 말을 잘하네 너가.
많이 봤네. <laughs> 상의 영상 많이 봤네.
영상.
상이 바보. <laughs> 이런 거 안 되나? 아, 경훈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경훈 안 다치게.
상이야, 영상 좀 음성 좀 넣어라.
네.
오케이.
민성형 실수한 것만 넣을게요.
아, 민성 이러면서.
민성아. 와.
어? 뭐가? 노린 거였다. 어, 정명아.
어.
사람 많네요.
부장님 다 빌려서요?
도망가야겠다.
몇 시 차노? 9시 11시가.
아니 저희 끝났는데 자체전 하자 해가지고. 아따 방비 빡세다. 나이스. 어, 경훈이 나이스.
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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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겁다 무겁다. <laughs> 무겁다 경훈이 무겁다.
오, 라킴.
오, 그게!
나이스.
어, 강희야. 어, 역시 주전.
경훈이 저 누구?
주전은 다르네요.
경훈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바꾸세요.
뭐 얘기하네. 아이고야 야야. 아이고 오케이.
근데 카메라 진짜 못 찍나 보다 이거. 공을 못 따라간다. 어이구.
아 nice.
어, 민성 나이스.
갖고 다녔습니다.
Good good good.
상이었으면 못 넣었다 저거.
말을 그렇게 해요.
상이 나이스. <laughs> 아이고 됐다.
민성 수비 집중. 아, 나이스. 한 소리 했다.
아 나이스 라.
오.
아 라꾸.
음성 넣으라고.
넣고 있잖아요.
아니 방금 락이 형 한 거 말이야. 찍었나? <laughs>
찍었어요, 찍었어요. 이거 너무 찍는다 집중해서. 오, 감탄하고 있었어.
아니 상이야 찍잖아.
예? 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니는 이거 보면 안 된다. 카메라로 봐야 된다.
아 nice.
보고 싶어요, 근데. <laughs> 너무 작아 이거.
아니 휴대폰으로 봐야 된다니까.
아, 저 형 달리기 빠르.
이제 다 빠르다.
아, 저 형이 옛날에 달리기 그거 했었대요.
어.
오케이, 오케이.
100m 10초 뛰었대요.
아, 10초?
10초 플랫은 아니고 10초 대.
와, 미쳤네, 그러면.
예, 그만큼 빠르대요.
아, 근데 이 팀 다 빠르다. 저기, 키 작은 사람 있잖아, 노란 머리.
예. 예.
아, 저도 존나 빠르다.
맞아요.
왼발.
진짜 이 팀은 다 최대 형들이라
아, 맹.
어.
가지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어, 광희 good!
지현아 먼저 할래? 저 먼저 뜁니까? 먼저 해. 이따가.
어, Good!
아, 저 사람 오른발 되네? 나 오른발 처음 봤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선 되겠지 뭐.
오케이, 라쿠. 반대, 반대, 반대. 여기까지 가. 쏘리.
못 따라간대요.
공가고 가면 후회한대.
그러니까 프리미엄 리그의 선수들 왜 찍노?
<laughs> 아, 상이 진짜.
그래도 맹 자기 목 한디. 뭔가 보여줄락 하네.
어.
어, 까비! 근데 안 보인다 여기서.
뭔가 확대 좀 하고 나.
아, 이럴 때 별론데요.
원래는 가운데서 찍어야 된다.
아유. 맞죠?
어. 딱 반에서.
가운데로 갈게요. 카메라맨 오늘. 네.
아, 하더라.
오늘 찍으실래요?
왜?
카메라맨 하실래요?
그 왜 찍는데? 여기 주잖아.
아이, 그래도 이게 현장감이 있죠.
상의 져서 찍세라고.
니 찍새가.
그래, MSG. 야, 여와서 30원 줄게. 여와서 뛰라. 상이야, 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아닙니다.
상의 얘 해라 빨리.
네?
그래야 지키지.
<laughs>
골 받기 전에 미리 봐야 돼.
아니 어디 살아?
대명동. 그 개하나.
네, 알게.
헐.
Good good!
괜찮아. 생각보다 훨씬 잘 차네.
잘 쳐요.
그렇네.
잘하죠?
필라 입고 다니니까 시내 다 필라인데 맞지?
아사!
어, 럭이요.
뭔 소리고? 누가 영감쟁이 소리 내나? 아니, 미안하다. 그럼 목에 뭐 걸렸나? 빡시긴 하다.
온다!
Good, good. 2대2, 3대2.
지은이 여기 가봤어? 신마산.
헐.
콩국수 먹으러 가자. 콩국수 먹으러 가자.
콩국수 맛있는데 알아냈는데.
예. 요. 중앙 준비됐습니다.
존나 뒤다.
이거 하고 가자.
어, 이거를 이래 차네? 좆되긴 한다. 씨. 존나 실린다. 근데 모른다 누가.
나는 5개월 입덧해가지고
잘 찬다 이 정도. 세 개 이제 세 개.
근데 그런 건 있어. 안 먹고 싶은 게 잠깐 땡기고.
뭐 이거 뭐 근데 개수 따질 게 아니다 근데 이거 존나 잘 차네.
이거 진짜 방금 사와가지고 사오라 이런 말까지는 진짜 이불로 그냥 될 것 같으면 그냥 잠그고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임신했을 때 잘못하잖아요. 평생 가요. 평생 같아. 계속 속하고
몇 개 있나?
맞아, 테스트다. 맞아. 내가 사오나 내가 한번 시도해본 적 있거든. 갑자기 그냥 카스테라가 뭔가 먹고 싶은 거야. 어, 밤에 새벽 2시인가?
다 말한다면서.
그래서 아, 카스테라 먹고 싶다. 그래서 그냥 술 마시는데 아픈데 가야 되잖아. 전자레인지 가슴 아프니. 그래서 약간 계속 고민하대. 그러니까 아, 알겠다, 알겠다 하는데 몸은 안 나오고 있는 거야. 하다가 결국은 사오려고 하는데 오프라인 먹고 온 거야. 굳이 뭐 그렇게 먹고 싶어.
테스트인데 진짜 가는 거 보내줬거든.
아, 사러 간다 하길래 안 가도 된다 했어. 안 간다고 계속했으면 사러 가라 했을 거야.
약 올라서.
어, 야, 맞아. 근데 한 번 그런 적 있었어. 갑자기 뭔가 시원한 게 먹고 싶어.
붙어줘.
새벽에. 아, 빙수 먹고 싶다. 갑자기 하니까 지금 빙수 너무 먹고 싶다. 어, 핸드폰 만지다 자고 있어.
자는 척 아니야? 아니 자는 척 했는데 진짜 잠든 거야.
나 한번 그런 적 있었어. 과일 빙수 너무 먹고 싶다 하니까 지금 빙수 어디 팔아? 그러니까 아, 어디 뭐 떡볶이나 이런 데 팔겠지. 아, 그렇구나. 이러고 자던데.
헐.
한 2시인가 3시.
아 2시면은 몇 시지?
역시
롯데리아 같은데.
네 개.
약간 미리 보호하는 것 같아. 과자도 미리 이불로 잔뜩 사다 놓고
저 있잖아 막 나간 김에 막 이래.
과일도 잔뜩 이불로 사다 놓고 낮에 많이 안 미안하게.
와!
Thank you.
영어 콜타임 뛰어 뛰어 뛰어.
희준이 오빠랑 완전 개고생해.
진짜?
지연이가 새벽에 갑자기 김밥 먹고 싶다는 거예요. 희준이 오빠 나가서 김밥을 구해온대요. 자기 사오면 안 먹을래
아니 그게 딱 그 순간만 먹고 싶은가 봐.
잠깐이야.
다리 힘 풀리는.
나도 그렇게까지는 안 한다. 근데 그건 좀 있어요.
아,
어, 진짜 별거 아닌데 너무
무섭다, 저 사람 달려오는 거.
짜증나고.
섭섭하고 짜증나고 꼴보기 싫어. 자고 있잖아. 이러면 왜 이렇게 꼴보기 싫어? 근데 진짜 있잖아.
아, 사람 미리 미리 존나 잘 먹는다.
계속 뭔가 이 맞은 각성 계속 해야 돼. 진짜
뭔가 자기 입맛에 달고 살아. 진짜 싫다. 아, 그게 되냐고. 진짜 입에서 뭔가 근데 나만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연이도 똑같더라.
내 말이야.
아니 수진이 오빠랑 그 와이프. 그건 아닌데 솔직히 말하면 내가 봤을 때 그냥
그러니까 안 먹을래? 하면 안 먹을 거야.
안돼.
그 오빠 약간 그럴 타입이야. 자기가 살 더 찌고 있다.
절로 나가요, 절로 나가요.
지금 21분째 찍고 있어요. 나가면 끊을게요. 21분째 찍고 있어요.
15분 되면 끊어보세요.
쉬었다 할게요.